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즐거운 수요일입니다. 왜 저는 매, 맨날 즐겁다고 할까요? 그냥 영상을 틀면요, 이 카메라를 켜면은 그냥 <laughs> 즐거워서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제 개인적으로 더 기쁜 날이에요. 뭐냐면, 음, 오늘은요, 바로 저의 그, 제 작가지 않습니까? 저의 작가인 저의, 저의 첫 번째 책, 제 인생의 첫 번째 책에 이 세가 나온 날입니다. 이 세. 뭐 일 세랑 이 세가 크게 다른 점이 있다면 뭘까요? 일 세는 일 세만의 또 그게 있잖아요. 초판. 여러분, 초판에 가치가 있습니다. 그 여러 가지 실수한 것도 초판이기 때문에 그거는 저는, 저는 그래요. 약간 덕후 기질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이런 완성된 책인데 뭔가가 하자가 있다. 그럼 저는 그런 걸 더 좋아하는 스타일, 스타일이라는 거죠. 역시나 초판에는, 저의 초판에도요, 그 오탈자가 있었습니다. 그거를 발견해 주신 분이 계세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요, 중요한 차이점은 뭐냐면, 제가 이렇게 기분 좋게 이, 이, 이 세 개정판이 나오기를 기다, 기다렸던 이유는 뭐냐면, 바로 추천사입니다. 추천사. 저한테, 어, 제가 이제 마흔세 살 인생을 살면서 이, 저라는 사람이 있기까지 여러 도와준 사람들이 많죠. 저 혼자 살 수가 없는 세상이잖아요. 그래서 도와주신 분들 중에 특히 정신적으로 저의, 저한테 자양분을 주신, 우리가 보통 멘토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런 분들이 여기에다가 이제 추천사를 써주셨다는 겁니다. 제 책에. 그래서 이게 제, 제 생각에는 드디어 완성된 책이 됐다. 이, 이 세, 이 세부터. 그렇다고 일 세가 완성되지 않았다는 건 아니에요. 일 세는 그 자체로 분명히 초판이라는 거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가 나왔는데 추천사, 어떤 분들이 추천사를 써주셨는지 제가 같이 얘기를 나눠 보, 보시죠. 저한테 저의 이십 대, 이십 대부터 삼십 대 중반까지 저의 멘토가 돼주신, 그러니까 정신적인, 그러니까 여러분 멘토라는 건요, 어, 이렇게 만나야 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계속 꾸준히 내가 뭐 만나야 될 필요는 없어요. 어떤 무언가를 내가 저분한테, 누군가한테 내 삶에 어떤 원동력이 된다거나 아니면 삶의 방향을 누구, 누구 때문일 수도 있고 사람 때문일 수도 있고 어떤 사물일 수도 있어요. 그런 걸로 인해서 내 인생이 방향이 결정된다면 그게 바로 나의 멘토가 되는 거죠. 근데 저한테는 그런 분이 이십 대에서 삼십 대까지는 고려대 법학 전문대학교의 김선택 교수님이십니다. 그분이, 저는 솔직히 그분 덕분에 성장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삼십 대 후반부터 지금까지 저한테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계신 분은요, 누굽니까? 공자 할아버지입니다. 공자 할아버지. 논어죠. 제가 오죽하면 제가 이 기쁨과 이런 깨달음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은 마음에 오죽하면 아류 논어라는 강의를 하고 있겠습니까?
근데 공자 할아버지는 먼 시대의 사람이죠. 제가 그분을 뵐 수가 없잖아요. 저는 그분을 누구를 통해서 저, 제가 접하게 됐냐면, 제가 모시게 됐냐면 바로 이한우 선생님이십니다. 이한우 선생님은 제가 되게 우연한 기회에 알게 됐는데, 그분한테 처음에 알게 된 건 이천십칠 년에 알게 됐어요. 그때 처음 논어란 수업을 들었고, 그때도 이미 큰 계시가 있었죠. 야, 이거는 진짜 해야 돼. 근데 그때 시간이 없어서 못했습니다. 근데 지금 하, 지금 다시 하고 있어요. 지금 다시 하면서 이제 제 걸로 만드는 작업을 하죠. 그게 뭡니까? 정리죠. 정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한우 선생님이 여기다가 또 고맙게도 감사하게도 추천사를 써주셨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 책에는요, 김선택 교수님이랑 이한우 선생님의 선생님한테 배운 게 들어가 있습니다. 정수가. 김선택 교수님이 저한테 준 거는 월든이란 책이고, 이한우 선생님이 저한테 주신 건 논어죠. 그게 여기 녹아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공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제가 계속 강조드리지 않습니까? 이 책은 뭡니까? 삶에 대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 여러분의 삶, 우리 삶에서 어떤 일이든지 발생할 수 있는데 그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느냐, 강한 멘탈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우리는 고독과 싸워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싸운다는 표현도 맞지 않아요. 그냥 고독한 겁니다. 그거, 그걸 인정해야 되는 거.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다 녹아져 있어요. 근데 단지 추가된 게 있다면 뭐예요? 공부의 기술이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목이 공부 이래도 안되면 포기하세요고요. 그 포기가 여러분 나쁜 건가요? 나쁜 게 아니죠. 여러분 삶을 사시면서요, 삶에서 여러분은 포기를요 잘 하셔야 됩니다. 포기를 잘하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은 뭡니까? 이렇게 하면 공부에 성공 못할 리가 없지만 그래도 안 되면 뭐예요? 그냥 믿고 포기하십시오. 예. 안 돼요. 이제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책을 보시고 나는 안 되겠다라거나 그러신 분이 있으면 그냥 보고 포기하시면 됩니다. 어, 이거는 이대로 하면 당연히 시험에 여러분들이 어떤 시험을 준비하시건 간에 붙어요. 그런 책이에요. 그렇지만 내가 그대로 하지 못할 것 같으면요, 그냥 과감하게 포기하셔도 됩니다. 저를 믿고 포기하셔도 되-, 됩니다. <laughs> 그런 내용이고요. 자, 오늘은요, 그래서 그 추천사를 제가 읽어드리려고 해요. 역시나 저의 멘토님들답게 추천사도 너무 멋있어서 그래서 제가 이 책이 드디어 완성됐다고 말씀을 드리, 드리는 거거든요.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초판을 사신 분들은 이거를 읽을 수가 없으니까, 볼 수가 없으니까 제가 읽어드릴게요. 한번 그 우리의, 우리 시대의 시대를, 그러니까 저는 이런 분들이 시대를, 우리의 사회를 이끌어 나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치인들이 아니라, 정치인들은 저는 쇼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결국 이 사회를 이끌어 나가는 거는 이런 지식인들과 어, 그러니까 사회 그 각자 맡은 바 역할에서 일정 부분 그 비중 있는 역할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잖아요. 모든 영역에. 이런 분들이 결국 우리 사회를 이끌어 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는 거고, 뭐 제가 노력을 하건 안 하건 그런 사람이 되어 있겠죠. 그러길 바라는 겁니다. 그런 분들은 어떻게 글을 쓰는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김선택 교수님에 대한 먼저 읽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추천사가 추가된 겁니다. 자, 추천사 Pro captu lectoris habent sua pata libella. 모든 책에는 저마다의 고유한 운명이 있다. 그러나 그것은 그 책을 읽는 자의 능력에 달려있다. 사랑하는 제자 이지훈 변호사가 펴내는 이 책을 읽는 내내 이 책이야말로 저 명제에 참으로 부합한다는 생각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 책은 자신을 어디에서나 쉽게 만날 수 있는 지극히 평범한 사람으로 인식하는 한 사람이 자신과 마찬가지로 생각하는 수많은 다른 사람들에게 건네는 진실하고 충직한 대화로의 초대입니다. 어쩌면 아무것도 아닌 우리도 무엇인가 할 수 있다는 것, 그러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추상적인 이론이 아니라 자신의 구체적인 경험을 토대로 날 것 그대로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스로에 대하여 확신을 갖지 못하는 독자라면 이 책에서 이지훈 변호사가 내미는 손길을 잡고 희망의 사다리를 올라갈 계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 책에서 중요하게 언급된 공부만이 숭고한 열정에 비천한 과잉을 수정할 수 있다는 말은 중국 법철학자 오경웅 박사가 미국 연방대법원의 홈즈 대법관에게 보낸 서한의 한 구절입니다. 이 편지를 보낼 당시 오 박사는 이 비참한 세상, 그것도 가장 비참한 지역에 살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는 길은 오로지 인내하면서 공부에 열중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다고 고백하였습니다. 홈즈 대법관은 답장에서 그대가 끊임없이 열중하는 힘을 최고도로 발휘하고 있는 한 그대는 삶을 제대로 살고 있는 것이라고 격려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지훈 변호사가 지나온 삶에서 증명해준 것처럼 우리 인생에서 이미 결정되어 버려서 절대로 바꿀 수 없는 것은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내가 있을 뿐입니다. 따라서 그렇게 생각하는 풀이 죽은 나에게 속삭여야 합니다. 어깨를 펴. 아직 끝나지 않았어. 끝나야 끝난 것이잖아. 라고. 시작이 되었을 뿐이잖아. 내일의 해는 내일 떠오르는 것이잖아. 라고 말입니다. 삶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삶을 살아내는 것이야말로 그 삶을 이겨내는 출발점입니다.
결국 경계를 넘어서기 위하여 경계선까지 나아가는 방법 외에는 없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자신을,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자신을 가장 소중하게 대접해야 합니다. 조용히 신발끈을 다시 매주어야 합니다. 이지훈 변호사의 진정성이 가득 담긴 이 책이 독자 여러분에게 인생에 대하여 살만할지도 모른다는 것을 넘어서 그렇게 내 인생을 만들 수 있겠다는 자신감과 용기를 불어넣어 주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 책의 운명은 독자 여러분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김선택 고려대 법전원 교수. 이렇게 멋있는 글을 쓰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저도. 그 다음에 이한우 선생님이 써주신 추천사입니다. 이변, 변호사들끼리 동료를 부르는 호칭이다. 이변은 논어 등반학교에서 교장과 등반 대원 관계로 만났다. 그러나 함께 공부를 해가며 세상을 치열하게 살아가는 동료라고 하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일 것이다. 여기에는 본인 말대로 중간쯤 되는 학생이 뒤늦게 자아의 발견에서 시작해 뒤늦게 발동을 걸고 성실 하나로 달려온 공부의 길이 털끝만한 과장이나 과시 없이 오롯이 드러나 있다. 모두가 열심히 공부에 달려들지만 실은 바른 공부법을 몰라 시간을 허비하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다. 그런데 공부법이라는 게 머리만의 문제는 아님을 깨닫지 못하면 귀중한 시간을 허튼 데 쓰는 것을 막을 길이 없다. 저자는 말 그대로 명문대 출신이 아니지만 또 본인 말대로 좋은 머리도 아니지만 성실 하나로 고대 법대 편입, 고시공부, 국비유학시험 등을 성공적으로 치러냈다. 그리고 그는 무엇보다 그 과정 자체를 즐겼다. 공자가 말했다. 아는 사람보다는 좋아하는 사람이 낫고 좋아하는 사람보다는 즐기는 사람이 낫다. 그런데도 우리는 자꾸 공부를 아는 것 범위에 가둬두려 한다. 이변은 이 점에서 두말할 것도 없이 좋아서 하는 공부법의 비결을 체득했다고 할 수 있다. 옛사람들은 이때의 느낌을 가만히 두려 해도 손발이 춤을 추려는 것을 멈출 수가 없다고 했다. 이변은 자기 공부의 길을 동기, 환경, 시간, 정리, 체력, 멘탈, 고독으로 정리해냈다. 실제로 공부를 통해 큰 성과를 내지 않고서는 이렇게 정리할 수가 없다. 그리고 각각의 조언 또한 상투적이지 않다. 그의 솔직한 고백은 특히 다음 대목에서 큰 위력을 발휘한다. 다행히도 저는 머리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성실함을 익힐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성실하게 모색과 시도를 계속해 나갔습니다. 뜻밖에도 고려대학교 법학과에 편입할 수 있었던 것도 성실했기 때문입니다. 그 뒤로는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흘러갔습니다. 저의 성실한 시도는 공부에도 훌륭하게 작용하였고 다른 사람에게 배우려는 불치하문의 자세는 시너지 효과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저는 고대 법대에서 만난 훌륭한 선배들을 성실하게 따라했습니다. 아무런 의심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된다고 믿었습니다. 아니, 이렇게 했는데도 안 되는 게 더 이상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저는 변호사가 되고 국비 유학생이 되었으며 칭화대학교 법학 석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말한 불치하문의 자세가 바로 공자의 말이다. 즐거워서 공부하는 마음이 아니고서는 결코 아랫사람에게 묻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을 수가 없다. 특히 이 책은 수험 공부하는 사람에게는 말할 것도 없고 고도의 학문에 종사하는 사람에게도 반드시 일독을 권하고 싶을 만큼 두루 통관하는 공부법을 말하고 있다. 스스로 공부에 일가견이 있다는 사람들 또한 이 책을 읽으며 자신의 행로를 짚어봐야 한다는 말이다. 이 책을 덮으며 망화소득은 그가 바쁜 변호사 업무 중에도 밤 늦게까지 논어를 비롯한 고전 공부에도 전력 투구하는 이유를 제대로 알게 됐다는 것이다. 그것은 다름 아닌 자기 삶을 누구보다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자신을 사랑하지 않고서는 제대로 공부할 수 없기 때문이다. 이한우 전 조선일보 논설위원, 논어로 논어를 풀다 저자. 글을 잘 쓴다는 거는요, 이한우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글을 잘 쓴다는 건요, 필요한 말은요 빠뜨리지 않고요, 불필요한 말은요 단 한 자도 쓰지 않는 것, 그렇게 표현하십니다. 그러니까 이런 글을 보면요, 요즘은 잘 쓰는 글이라는 게 쉽게 접하기가 어렵잖아요. 이런 좋은 글들을 보는, 읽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힐링이 돼요. 그쵸? 그 다음은요, 그러니까 숙대, 제가 숙대를 나왔지 않습니까? 숙대 경제학과를 다녔는데, 제가 이제 홍규덕 교수님이라고 숙대 정외과 교수님이 계세요. 그분의 교양 수업을 들었는데, 그때 제가 페이퍼를 낸 게 에이뿔을 받고 교수님한테 굉장히 극찬을 들었어요. 그 수업을 들으면서 이제 아, 세계에서 발생하는 그런 국제적인 이슈들에 대해서 관심이 생겼고, 당연히 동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알아야 된다라는 그런 좀 저 나름대로 깨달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홍규덕 교수님하고도 개인적으로 계속 이런, 어, 제가 이제 찾아가서 인사드리고 그런 관계를 계속 맺어왔죠. 그리고 홍규덕 교수님은 지금 숙대 교수님이시기도 하지만 전에 전 국방부 국방개혁 실장님이셨어요. 그러니까 그때 제가 국방부에서 또 따로 뵙고, 제가 칭화대로 석사 유학을 갈 때 추천서도 써주신, 아, 그런 이제 상투적인 추천서가 아니라 진짜 정말 멋진 추천서다운 교수님이 써준 추천서와 같, 추천서 같은 그런 내용으로 써주셔가지고 덕분에 제가 예, 칭화대학교를 붙게 됐죠. 자, 이제 홍규덕 교수님이 써주신 추천사입니다. 이지훈 변호사는 학창시절부터 개성이 아주 강한 학생이었습니다. 자신만의 색깔을 찾고 자신의 역량을 개발하고 새로운 기회에 대한 도전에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그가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 반드시 치러야 했던 것이 시험이고, 그는 그렇게 주어진 고비들을 묵묵히 넘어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그가 이제 자신의 경험을 후학들과 공유하기 위해 공부의 비법을 담은 책을 만든다는 소식을 듣고 매우 기뻤습니다.
불가에서 오랫동안 내려오는 대기설법이 있습니다. 부처님의 진리를 구하고자 하는 모든 사람에게 각각의 그릇대로 베풀었던 가르침을 말합니다. 법화경을 보면 약초 유품이란 비유가 나옵니다. 삼천, 대천 세계의 산과 강과 골짜기와 평지에서 자라는 초목과 숲과 약초의 종류가 너무도 많지만 각기 그 이름과 모양이 다 다릅니다. 비가 내리면 모든 초목과 숲과 약초의 뿌리와 줄기와 가지와 잎이 두루 젖게 마련입니다. 같은 구름에서 내리는 비이지만 그 초목의 종류와 성질에 따라 저마다 달리 자라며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됩니다. 같은 땅에서 나고 같은 비에 젖지만 여러 가지 초목이 각기 다른 것입니다. 즉 수목의 크고 작기가 다르면 그 성질에 따라 저마다 받아들이는 물의 양도 달라서 동일한 구름에 의해 비를 맞아도 각각의 종류와 성질에 따라 자라는 속도가 다 다릅니다. 이지훈 변호사의 경험과 교훈도 받아들이는 각자의 그릇의 크기와 개개인의 수용 태도에 따라 효과가 다 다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변호사의 가르침은 정직하며 누구나 공감을 자아낼 수 있을 뿐 아니라 매우 구체적입니다. 동기, 환경, 시간, 정리, 체력, 멘탈, 고독이라는 칠 대 요소를 통해 여러 수험생과 후학들의 가뭄 끝에 단비가 되어 골고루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 이러한 선한 의도가 산천 초목, 이 땅의 모든 자라나는 새싹들에게 성장의 자양분이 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정화되지 않나요? 저에 대해서 좋은 말을 써줘서 그런, 그런 게 아니고 기분이 좋잖아요. 그 이렇게 좋은 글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이제 또 추천사를 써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이게 이제 뒤에, 뒤에 여기 실려 있어요. 뒤에, 뒤에 있고요. 음, 진대제 장관, 전 정통부 장관님이시죠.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진대제 장관님은 저랑 어떤 인연이 있냐면, 진대제 장관님이 우리나라 최초로 칠십칠 년도에 이제 국비 유학생 선발 제도가 생겼거든요. 그때 이제 국비 유학생으로 선발돼서 미국으로 유학을 갔다 오신 분이시죠. 그러니까, 어, 그 국비 유학 모임이 있습니다. 국비 유학 한림원이라고, 거기 모임의 이사장님이시고 저는 예, 법령제도 발전위원장인 관계죠. 그래서 이제 찾아뵙고 인사드리고 그런, 그런 관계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 책을 냈다고 하니까 또 이렇게 추천사를 써주셔가지고, 예, 뭐라고 써주셔, 바-, 정말 다들 바쁘신 분들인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많은 시간을 투입한 공부가 개개인의 행복과 국가의 발전을 위해 얼마나 도움이 되는가에 대해서는 사회적 의문이 있다. 저자는 젊은 시절 쉽지 않은 환경에서 공부했고 그럼으로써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는데 그 과정의 경험과 노하우를 간결하고 진솔한 글로 잘 전달해주고 있다. 지금에 이르러 저자가 터득한 공부의 참맛과 그 의미는 공부에 관심을 두고 있는 많은 젊은이에게 신선한 충격을 줄 것이다. 진대제 전 정통부 장관 국비유학 한림원 이사장님이십니다. 그리고요, 이제 마지막, 마지막으로요, 그 박진범 케이비에스 피디님이 계십니다. 박진범 피디님은, 어, 제가 이제 이분이 그 여러분 슈퍼차이나라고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 그거를 제작한 피디님이신데 저는 그 슈퍼차이나를 보고 진짜 충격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책도 읽었고 저는 이제 책으로 읽었죠. 그러면서 저도 많이 써먹었어요. 강의할 때 많이 써먹었고 그 이제 박진범 피디님이 그 중국 특파원이셨어요. 그 케이비에스 특파원. 그리고 제, 저는 그 즈음에 이제 중국에서 유학을 했고, 그리고 제가 칭화대고, 박진범 선배님도 칭화대 신문방송학과를 나오셨죠. 그래서 이제 칭화대 모임이 또 있거든요. 거기서 알게 된 선배님이시죠. 박진범 선배님께서도 이제 써주셨는데요. 뭐라고 써주셨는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아는 이지훈 변호사는 항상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사람이다. 안정된 군 법무관을 박차고 무한 경쟁의 변호사로 나섰고 얼마 전에는 유튜브에 푹 빠졌다고 들었는데 이제 책 한 권을 내민다. 제목부터 과연 그답게 도발적이다. 무조건 합격을 부르는 이기적인 공부법이라. 이제 더 이상 시험 볼 일 없는 나 자신도 한번 잡으니 놓지를 못하겠다. 이 책이 생존의 시험대에 놓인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출판계를 뒤흔들 것이라는 예감이 스친다. 이렇게 좋게, 좋게 얘기해 주셔가지고요. 아, 예언까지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멋진 분들이 또 제 책을 직접 또 읽어보시고 이렇게 추천사를 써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개인적으로 큰 영광이고요. 어, 드디어, 드디어 이 책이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그 아직 읽지 않으신 분들은 서점에 가서 사서 읽으십시오. 분명히 여러분들 인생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자부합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그 지하철 있잖아요. 저쪽에 어디 뭐 인문학 코너로 가면 갑자기 그래서 이 시리즈가 좀 있던데. 이 시리즈가 있어? 아.
신기하네요.
나온 처음 보신 거죠?
네, 서점에 처음 나와봐요.